안녕하세요. 허재현의 직관입니다. 어, 평일에는 제가 취재하느라고 바빠서 따로 라이브를 해드릴 시간이 없어서 어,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될 중요한 뉴스들만 추려서 허재현 기자의 시선으로 논평을 해드리는 아, 코너입니다. 허재현의 직관, 오랜만에 여러분께 에, 전달해 드리네요. 자, 유시민 노무현재단 전 이사장이 민들레에 에, 조희대의 사법 쿠데타를 막을 수 있다라는 제목의 칼럼을 게재했는데, 이게 내용이 에, 민주당에서 어, 조희대 탄핵에 망설이지 말라, 용기를 내라, 어, 이렇게 주문을 하는 칼럼을 썼습니다. 유시민 이사장 같은 경우는 민주진영이 어떤 중요한 분기점, 어떤 판단의 순간에 에, 중요한 어떤 논거, 어, 방향 이런 것들을 제시해주는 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칼럼도 어, 민주당 의원들에게 많은 어, 화제가 되고 있을 겁니다. 자, 지금 유시민 작가의 에, 글을 조금만 좀 볼까요? 조희대 대법원장이 헌법과 절차를 어긴 에, 판결을 했기 때문에 엄연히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의 사유가 될 수 있다. 네, 민주당 의원들 어, 쫄지 마! 네, 이런 설득하는 그런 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조희대 대법원장이 직권으로 사건을 전원합의체에 회부했는데, 에, 이게 이심 무죄 판결을 파기하는 과정에서 대법원의 내규가 정한 전원합의체 운영 절차를 대부분 어겼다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원래 전원합의체로 넘어가려면 그 소부에서 먼저 어, 판사들 간에 먼저 심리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제대로 합의가 안 될 때 대법원 전원합의체로 넘겨야 되는데, 이번엔 그런 절차를 제대로 안 밟은 의혹들이 있는 거죠. 조희대 대법원장이 직권으로 그냥 네, 판사들 간의 합의, 협의 이런 거 없이 전원합의체에 바로 넘겨버린 의혹입니다. 그렇다면은 전원합의체로 넘기고 난 다음에 제대로 심사는 했느냐? 그렇지 않은 것 같죠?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회부 이렇게 사건이 넘어간 뒤에 딱 두 번 회의만 한 거예요. 사월 이십이일, 사월 이십사일. 그런데 사월 이십이일 첫 회의 때는 어, 여러 문서들이 간 첫날이에요. 근데 첫날 무슨 토론을 했겠습니까? 제대로 된 토론이 있었을 리가 없죠. 그 육만 페이지, 칠만 페이지를 어떻게 네, 단 한두 시간 만에 다 파악하고 회의를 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사월 이십이일은 그냥 건너뛰고, 그렇다면 사월 이십사일 두 번째 회의에서 충분한 토론이 있었어야만 하는 건데, 칠만 페이지 되는 소송 서류를 어떻게 사십팔 시간 안에, 그것도 퇴근도 안 하고 다 살펴봐도 그게 가능한가요? 이거는 충분한 숙의와 토론을 했다라고 보기 어려운 정황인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열 명의 다수 의견이 모아진 그 과정 자체가 사실상 어떤 결론을 먼저 내려놓고 어, 그냥 유죄로 몰아간 거 아니냐, 아, 이런 어, 의심을 사기에 충분한 거죠. 엄연히 헌법 그리고 어, 절차 다 위반했을 가능성이 충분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대상은 될 수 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의 헌법을 보면 어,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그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 백삼 조 헌법이 엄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헌법의 하위법, 국가공무원법, 공직선거법이 있죠. 공무원이 선거에 개입하면 안 됩니다. 국가공무원법 육십오 조, 공직선거법 구 조. 네. 조희대 대법원장과 그를 따르는 판사 열 명은 사실상 이재명은 후보조차도 하면 안 돼. 에, 그런 어떤 자신들의 왜곡된 신념을 어, 네, 판결을 통해서 대선에 개입하고 대선 이벤트, 국민의 어떤 헌법적 권리의 토대가 되는, 가장 원초적 토대가 되는 그 대선 이벤트를 훔치려고 한, 예, 우리가 팔십 년대에까지 존재했던 그 체육관 대통령 선거를 어, 모방해서, 예, 그렇게 예, 훔쳐가려고 했던 대법원들 열 명이서 선거를, 대통령 선거를 룰을 만드는, 예, 그런 헌법 위반 행위를 저지른 의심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어, 민주당이 얼마든지 탄핵 심판을 할 수 있다. 민주당 용기 내세요. 네, 사실상 유시민 이사장이 예, 민주당 의원들에게 이 글을 쓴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민언론 민들레의 단독으로 독점해서 칼럼을 이분이 이제 유시민 이사장님이 늘 쓰시는데, 네, 여러분 시민언론 민들레 많이 들어가서 이 글 좀 보시고 주변 지인들에게 예, 많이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어, 사실 중도층의 민심이 중요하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끼리만 알고 가면 안 됩니다. 반드시 이런 글들은 여러분 주변의 이웃들에게 꼭 널리 알려주십시오. 자, 민주당은 연대하는 정당들과 함께 자신의 정치적 책무를 단호하게 실행할 것이다. 수구 언론이 법관 탄핵을 맹비난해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그래요. 다만 흔들리는 민주당 의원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이 해야 될 역할은 뭡니까? 민주당을 지켜주는 일입니다. 민주당 가끔 네, 못마땅할 때 있긴 있죠. 그러나 비판할 땐 비판하더라도 민주당 쫄지 마! 강력하게 연대 힘을 보여줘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아, 집회에 나오신 시민 여러분, 네, 정말 수고 많으십니다. 자, 민들레에 실린 유시민의 칼럼 먼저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 언론들이 민주당 대법원장 탄핵을 보류했다라고 어, 보도를 하고 있죠. 어제 비공개 민주당 의원총회가 열렸는데 어, 일단은 다음 주로 결정을 미룬 겁니다. 어, 그런데 이런 것을 가지고 탄핵을 보류했다 이렇게 언론이 보도를 하고 있는, 있는데 정확하게는 보류가 아니라 다음 주에 결정하는 것에 대해서 어, 민주당 지도부의 결정 권한을 민주당 의원들이 위임한 결정을 한 겁니다. 자, 김민석 민주당 수석 최고위원의 설명입니다. 반드시 이재명 후보를 지킨다는 대원칙 하에 탄핵 대상과 시기 등 모든 결정이 지도부에 위임된 것입니다. 탄핵 결정을 보류하기로 했다는 것은 잘못된 보도입니다. 자, 신중한 건 신중하게 결정해야 되는 건 맞지만 탄핵을 마치 안 할 것처럼 보류한 것처럼 네, 이렇게 결정한 것은 아니다라는 것, 네, 김민석 의원의 정확한 설명 이해하고 가시고요. 노종면 민주당 대변인이 기자들에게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당장 탄핵을 결정한 것처럼 얘기하기에는 정치적인 부담뿐 아니라 여론 빌드업을 해야 되는 그런 속사정들이 좀 있었다. 그래서 어, 탄핵을 하자는 쪽의 의견이 많기는 했지만 어, 여론을 설득해가는 과정부터 일단은 밟자. 네, 이런 어, 의견이 민주당 비공개 의총에서 많이 나왔다는 겁니다. 어, 저도 민주당 비공개 의총 어, 취재가 가능한 기자입니다. 어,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어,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취재 네트워크를 통해서 민주당 의원들과 어, 특히 혁신계 의원들과 제가 소통이 되는데 어, 민주당 의원들 중에 어, 다수가 어, 비공개 의총에서 이번에는 좀 선을 넘었다, 조희대와 대법관들이. 그래서 탄핵을 하자는 쪽의 의견이 다수였던 것은 맞아요. 그런데 어떤 점에서 약간의 이견들이 있었냐. 어, 탄핵 시기 그리고 과정에 대한 이견들이 있었던 겁니다. 탄핵 시기는 지금 당장 하기보다는 서울고등법원에서 이재명 전 민주당 대표에 대한 그 서울 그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파기환송 심리가 이제 에, 일단 오월 십오일로 첫 기일이 잡혔잖아요. 이게 연기될 가능성이 있죠. 이재명 쪽에서 아마 연기 신청을 할 텐데 만약에 이거를 안 받아들여 주, 준다면 그러면 야, 이거 서울고법이 조희대의 뜻대로 대선에 개입하려는 의도가 명백히 보이기 때문에 그때 예, 탄핵에 예, 결정을 하자, 이런 쪽으로 의견이 대체로 많이 모아졌습니다. 어, 물론 그렇다고 해서 준비를 아주 안 하고 있을 수는 없죠. 그래서 어, 아마 법사위에 이번 주 중에 제출은 될 겁니다. 제출을 해서 법안 심사는 하는데 그 전에 법사위에서 또 할 일이 있죠. 네, 바로 조희대 청문회이죠. 어, 국정조사에 준하는 수, 수준으로 이번에 어떻게 도대체 육만 페이지, 칠만 페이지에 해당하는 네, 그런 어떤 그 소송 서류를 그렇게 이틀 만에 다 살펴봤다라는 거냐. 이거 어떤 재판을 그렇게 하냐. 이거는 대법원이 날림 재판을 한 거다. 사실상 사월 이십사일 날 이 두 번째 회의 때 이때 이제 소송 서류 칠, 팔만 페이지를 다 보고 심리를 했다라는 건데 이게 마지막 회의였거든요. 이거에 대한 청문회가 열려야 됩니다. 국회에서 이 청문회가 열리면 많은 국민들은 어 이런 식으로 대법관들이 판단했구나. 이거 위법적인 재판이었네. 국민적인 공감대가 형성이 이번 주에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아, 그렇기 때문에 많은 민주당 의원들이 일단 이번 주는 여론 빌드업, 그러고 나서 네, 다음 주에 법사위에 바로 조희대 탄핵 시키고 법안 심사 통과해서 네, 본회의에 이제 상정을 해놓은 다음에 서울고등법원에서 만약에 공판 준비기일 십오일 일월 오월 십오일에서 연장하는 거를 안 받아들여준다. 네. 그러면은 이제 바로 본회의에 상정해서, 아, 이미 상정해서 그냥 갖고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상정은 미리 해놓을 수 있는 거고 국회의장, 우원식 의장이 네, 안건으로 상정을 어, 바로 그냥 하면 되는 거니까. 그, 그런 절차들을 이번 주에 다 어, 가지고는 갈 겁니다. 그런데 어, 우리 여론을 먼저 좀 잘 만들어갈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민주당이 일을 잘하고는 있습니다만 여전히 어, 국민의 눈치를 봐가면서 어, 선거를 치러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전략적으로 고민을 하는 그, 네, 그 고충들이 이해는 됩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민주당 의원들이 자꾸 이렇게 신중론을 펴서 발목을 잡는지에 대해서는 어, 네, 감시가 필요하죠. 네, 다행스럽게도 허재현 기자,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취재력으로 민주당 내부를 깊숙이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비공개 의총에서 이 신중론을 편 의원들이 누구인지 제가 실명을 다 확인을 다 확인했다기보단 어, 몇몇 의원들을 좀 확인을 했어요. 어, 누군지 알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오늘 이 방송에서 그분들의 이름을 공개를 하지 않냐면 일단 이번 주까지는 지켜보겠다라는 겁니다. 제가 실명을 확인해 보니까 이분들이 이재명 대선 캠프에서 중요한 직책과 역할을 맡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또 공개를 해서 막 당원들이 네, 비난을 하고 그러면 일단 이 민주당 대선 캠프 한 달 안에 원팀으로 유지돼서 효율적인 선거 운동이 잘 벌어져야 되는데 아, 그것에 또 차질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네, 저도 뭐 갈라치기 소리 또 들, 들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번 오늘까지는 제가 좀 더 어, 고민을 좀 해보고 만약에 이번 주 중에 계속 이분들이 계속 그 이재명 대표 주변에서 발목을 잡고 뭐하고 아, 그러면 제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그 사람들이 누군지 추측할 수 있는 약간의 힌트는 드리겠습니다. 아, 현재 민주당 지도부는 아니에요. 예, 제가 박찬대 원내대표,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 서영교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 방식으로 그 접촉을 해서 얘기를 듣고 있는데 현재 민주당 지도부는 가장 강성입니다. 아, 그리고 박찬대 원내대표가 과거에 한덕수, 최상목 등등등 검사 탄핵 등등등등 여러 가지 당내 논쟁이 있을 때 에, 가장 탄핵을 앞장서서 주장한 에, 민주당 지도부 의원이 원내대표인 박찬대 원내대표였어요. 예. 오히려 지도부에 속해 있지 않은 다른 의원들이 어, 네. <laughs> 더 신중론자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번 민주당은 어, 지도부가 역대급으로 강경입니다. 그래서 박찬대, 김민석 등등등은 일 잘하고 있고, 그러면 누구냐 도대체. 어, 삼선 이상의 중진 의원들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언론에 의해서 이재명 대표의 측근으로 분류되는 분들조차도 신중론자가 있다. 아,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아, 그분들을 막 찾아내가지고 막 공개적으로 막 비난을 하기보다는 현재로서는 여러분 지역구에 어떤 의원이 있는데 또는 지역위원장이 있는데 이번 탄사, 판사 탄핵과 관련해서 뚜렷한 의견을 밝히고 있지 않거나 뭔가 좀 한가로운 에스엔에스 게시물만 올리고 있거나 그러면 그들에게 질문을 하십시오. 우리 지역구의 위원장님, 우리 지역구의 의원님, 우리 당원들은 궁금합니다. 우리를 대표해서 대리해서 국회에서 또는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조희대 탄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만약에 국회에서 본회의 처리한다면 찬성할 겁니까? 반대할 겁니까? 우리 당원들에게 입장을 밝혀주세요. 질문을 해서 압박하고 견인해 가십시오.
일단 이번 주는 그렇게 할 때이고, 만약에 다음 주에도 서울고법에서 이재명 판결을 서두르려고 한다거나 대법원이 확정하려고 하는데도 조희대 탄핵을 머뭇, 머뭇하거나 또 신중론 펴거나 그러면 그때는 제가 먼저 나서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는 네, 일단은 이름 정도는 제가 가지고 있고 계속 취재를 하면서 감시해 나가겠습니다. 자, 조희대 대법원장이 만약에 탄핵되면 그 다음 권한대행이 누구인지가 관건이죠. 네, 이흥구 대법관이라고 합니다. 자, 이흥구 대법관 양심 판사로 보입니다. 이흥구 대법관은 이번에 이재명 판결에서 소수 의견을 낸 판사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속전속결로 군사작전 하듯이 판결을 내릴 수 있느냐? 이렇게 하면 많은 국민들이 이 판결에 수긍을 할 수 없다. 네, 사실상 그렇게 해석이 될 만한 소수 의견을 사십팔 쪽에 걸쳐서 낸 에, 판사입니다. 예. 이재명 유죄 판결 다수 의견 판결문이 이십사 쪽인데 이흥구 대법관이 쓴 판결문은 마흔 쪽이 넘어요. 두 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분이 이제 조희대가 탄핵되면 이분이 권한대행이 되는데 이흥구 대법관이 이제 권한대행인 상태에서는 이재명에 대한 확정, 선고, 형을 확정을 하거나 네, 그런 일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만, 그러나 만에 하나 가능성을 대비해서 대법으로 아예 이 사건이 넘어가지 못하도록 서울 고법 단계에서 선고 일정을 아예 잡지 못하도록 민주당은 조희대 탄핵을 포함하여 서울고법 판사들 탄핵까지도 염두에 두고 어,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 자, 이번 주에 법사위에서 청문회, 대법원 청문회가 열린다고 해요. 어, 만약에 어, 판사들이 온라인으로 서류를 살펴봤다고 하는데 그 온라인 로그 기록을 제대로 대법원이 법원에 대법원이 국회에 제출을 하지 않거나 그러면 그러면은 날림 판결한 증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예, 탄핵 사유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예, 이번 청문회, 이번 주 청문회 잘 열려야 하는데, 네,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부디 잘 이끌기를 바랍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통령 후보, 예, 탄핵 논의에 대해서 당이 어떻게 결정하든 존중하겠다라고 어, 입장을 냈는데, 지금 현재 민주당 지도부의 이 결정들이 위임됐잖아요. 네, 그러면 아, 이거는 탄핵 쪽으로 결론이 모아질 겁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민주당 지도부가 역대급으로 가장 강성인 에, 지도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주까지 좀 살펴본 다음에 네, 분명 제가 예측하건대 조희대 탄핵 그리고 서울고법 판사들 탄핵까지도 함께 다음 주에 처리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께 거듭 말씀드리지만 민주당의 힘만으로는 안 됩니다. 중도층 민심이 민주당으로부터 떠나가지 않으려면 우리 시민들이 열심히 민주당을 방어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지난 주말부터 대법원 앞에서 시위를 참여하신 정말 우리 위대하신 민주시민 여러분, 아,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런 대규모 집회가 계속 대선일 전까지 열려야 됩니다. 자, 오늘 허재현의 직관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허재현 기자 취재 잘해라 응원해 주실 분들은 네, 따로 위에 마련해둔 네, 계좌로 네, 응원, 활동비, 네, 취재비 잘 써라. <laughs> 네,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후원 계좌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허재현 기자를 응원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믿을 수 있다 더 착한 보험 통해서 보험 가입과 상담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일에는 취재 열심히 하고 주말에 여러분 정규 라이브 시간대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선일까지 쉬지 않고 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